서운함을 오래 품으면 늙는다. 여러분, 혹시 마음속에 작은 서운함이 쌓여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서운함을 오래 품으면 늙는다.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삶의 지혜가 깊게 녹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지혜를 따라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는 길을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서운함은 마치 마음속에 쌓이는 작은 돌멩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고 가벼워서 별다른 느낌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돌멩이들은 점점 무거워지고 어느새 어깨를 짓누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사소한 오해, 말 한마디에 생긴 상처, 혹은 과거의 실패와 아픔까지. 서운함이라는 돌멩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늙게 만들고 삶의 색을 흐리게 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도 돌멩이가 하나라도 남아있나요? 그 돌멩이를 오래 품고 있지는 않나요? 서운함을 마음에 오래 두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늙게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마음을 가볍게 하고 삶을 젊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약용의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마음을 덜어내고 삶을 온전히 살아가라는 초대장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서운함을 솔직하게 마주해 보세요. 왜 나는 지금 이 일로 마음이 무거운가? 라는 질문만으로도 우리는 마음속 돌멩이를 꺼내보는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돌멩이와 대화해 보세요. 서운함에게 이름을 붙여도 좋습니다. 네가 누구인지, 왜 왔는지, 이제는 보내줄 수 있는지. 돌멩이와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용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 마음을 비워주는 것입니다. 놓아주는 순간 우리는 늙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마음을 관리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오 분 나만의 마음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하루 있었던 작은 서운함을 적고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속 돌멩이를 흘려보내는 겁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우리는 서운함에 지배되지 않고 삶을 조금 더 자유롭고 밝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약용의 말처럼 서운함을 오래 품으면 우리는 늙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비워주고 돌멩이를 내려놓으면 삶은 다시 가벼워지고 웃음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오늘 이 시간을 빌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마음속 돌멩이는 무엇인가? 그리고 부드럽게 이제 놓아주자라고 말해보세요. 그 작은 용기 하나가 내 마음을 젊게 하고 삶을 조금 더 밝게 만드는 시작입니다. 서운함을 오래 품지 않는 삶, 오늘 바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